마포구의 금손을 가리는 마포 그림그리기 대회의 시상식이 진행됐습니다. 총 서른 명의 수상자가 탄생했는데요. 수상작들은 마포구청 사 층에 전시될 예정입니다. 관련된 소식 전해드립니다.
지난 십이일 마포구청 시청각실에서 마포 그림그리기 대회의 시상식이 진행됐습니다. 마포 그림그리기 대회는 내가 살고 있는 마포와 십 년 후 마포의 모습을 주제로 초, 중, 고등학교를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. 이날 자리에는 박강수 마포구청장을 포함한 서른 명의 수상자 및 관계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. 수상자들에겐 상장과 참여 경품 문화상품권이 수여됐습니다. 아울러 수상작들은 구청 사 층에 전시될 예정입니다. 이날 진행된 시상식을 통해 마포의 미래 예술인들이 한층 성장했길 바랍니다.
안녕하십니까, 공선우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보시기 바랍니다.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